자, 그 다음에는 경기 방어주와 경기 민감주 비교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요거 상당히 중요하죠. 이거는 뭐 일단 경기 방어주, 경기 민감주. 경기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크게 움직이는 것은 변동성이 큰 거는 경기 민감주고요. 경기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변동성이 작은 종목은 경기 방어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경기 방어주는 유틸리티주라고도 해요. 유틸리티주. 유틸리티주인데 전력, 한국전력 같은 거 있죠? 전력, 그리고 가스, 수도, 철도 이런 것들이 바로 경기 방어주다. 자, 이런 거 어떻습니까? 필수품이죠. 필수품. 이거 없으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인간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물론 옛날처럼 촛불 켜고 그렇게 살면 되긴 되지만, 이거는 지금 현대인들을 편리하게 해주고 현대인들의 필수품들이다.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다. 근데 이게 이런 것들은 경기 방어주인데 왜 경기 방어주면 이게 지금 거의 다 공공재 산업입니다. 공공재 산업이라서 한국전력이라던가 한국가스공사 이런 것들이 종목이 되어 있는데 이런 회사들은 보통 독점 기업입니다. 독점. 하나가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통틀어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풀어놓으면 서로 뭐 경쟁하다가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죠. 가격이 너무 급등하게 되면은 서로 뭐 인상, 담합해가지고 인상하게 되면은 아무도 손을 못 쓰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다스린다. 정부가 관리한다. 이런 종목들을, 이런 업종들 보실 수 있겠는데, 이런 업종들이 바로 경기 방어주다. 경기 방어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하락해서 약세장이 와도 늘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생활 필수품들이다. 필수 소비재죠. 필수 소비재. 그래서 저는 이런 필수 소비재 산업들을 좋아합니다. 이런 것들은 언제까지나 뭐 경기가 안 좋아져도 가장 잘 이용하고, 경기가 안 좋아진다 해서 여러분들 뭐 가스 안 쓸 거 안 쓰고 수도, 물 쓸 거 아끼고 그렇게 하는 거 잘 없죠. 물론 뭐 물도 아끼고 전기도 아끼고 이런 분들도 있긴 있어요. 하지만 뭐 그렇게까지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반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동차 구매를 계획하고 있었어요. 근데 경기가 안 좋아져서 내 월급이 줄었어요. 자동차 안 살 수 있죠. 그 돈으로 모아둔 돈으로 다른 거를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요. 경기 민감주는 이와 같이 민감하다. 경기에 민감해서 경기가 크게 오르면은 더 크게 오르고 경기가 크게 내리면 더 크게 내려간다. 이런 것들이 경기 민감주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약세장에서는 유틸리티주가 뭐냐면 경기 이 방어주죠. 그런 주가 변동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약세장에서 주가는 적게 하락하고, 그리고 유틸리티주 경기 방어주의 강세장에서는 조금 상승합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도 조금 떨어지고 올라갈 때도 조금 올라갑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올라붙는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둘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기 방어주, 독과점 체제, 그리고 정부에서 관리하는 것들, 이런 것들 중요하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경기 민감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 민감주는 자동차, IT, 컴퓨터, 철강 등이 이것에 해당되는데요. 환율이나 유가 또는 물가, 소비 지표 등에 민감하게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하락해서 약세장이 올 경우에는 크게 하락하는 업종이죠. 그렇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IT, 반도체 같은 경우는 반도체 산업이 최근 들어서 2016년 말 들어서 활황장이었으니까 그렇지, 만약 한번 불황에 떨어진다, D램 가격에 문제가 생겼다 라고 한다면은 계속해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경기 민감주죠. 그리고 환율 같은 부분, 오늘 원달러 환율이 1131원인데요. 별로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2016년 1200에서 1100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높지 않은 수준이죠. 뭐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더 크게 보면은 뭐 IMF 때 이럴 때는 뭐 그 다음에 IMF 터지고 나서는 1800원, 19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럴 때 따지는 것은 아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환율이 조금 변동해도 경기 민감주들은 크게 변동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기 민감주들은 대부분 뭘까요? 수출주입니다. 수출주. 자, 수출을 많이 하는 것들이 경기 민감에 가까워요. 그래서 외부적인 상황에 크게 휘둘리게 된다. 종목 선정할 때 우리가 어떤 것이 좋습니까? 경기 방어주와 경기 민감주. 저는 개인적으로 경기 방어주가 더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경기 방어주는 정말 안정적이죠. 시장이 안 좋아도, 정말 경기가 안 좋아도 괜찮다라는 점. 경기 민감주만큼의 큰 급등은 나오지 않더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정말 부자가 되면 될수록 리스크, high risk high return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단 저리스크, 저리턴은 좀 너무 심하고, 저리스크, low risk low return은 은행 이자죠. 은행 이자. 근데 그거보다는 약간 더 높은 거. Low risk, high return. High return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중간 정도 normal return 이 정도만 돼도 부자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low risk normal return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위험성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가 아니더라도 수익은 어느 정도 보통 선만 돼도 만족스럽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기 방어주는 이와 같이 바로 리스크가 적어요. 어떨 때 투자해도, 경기가 좋을 때 투자하든 경기가 안 좋을 때 투자하든 리스크는 굉장히 적은 반면에 수익성은 꾸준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과점 체제 산업들을 잘 보셔야 되고요. 아무튼 경기 민감주는 뭐 유가나 물가, 소비지표 등등에 민감하게 작용합니다. 저희 뭐 트럼프가 무슨 말 한마디 했다, 아니면 FOMC에서 무슨 말 한마디 했다, 이런 것들에 크게 좌우가 돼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좋아지는 강세장에서는 또 크게 올라가고요. 그래서 경기 흐름을 잘 타게 된다. 보통 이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이 경기 민감주입니다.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할 때 재밌죠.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가 크고 손실을 볼 확률이 크다. 우리가 삼성전자가 지금 이만큼 올랐으니까 다 삼성전자, 삼성전자 그러는 거지, 만약에 반도체 산업이 안 좋아졌다라고 한다면은 삼성전자는 그 모바일 사업부 노트 7 폭발 이후로 굉장히 안 좋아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운이 좌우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경기 민감주의 특성이다. 그래서 뭐 포스코라든가 현대차 이런 것들 다 경기 민감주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약세장에서는 경기 방어주에 투자를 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는 게 좋겠고, 강세장에는 어느 정도 비중을 조절하면서 경기 민감주에 적극적으로 투자할 필요도 있다. 하지만 비중을 너무 많이 싣고 올인하고 몰빵하고 이런 것들은 절대 좋지 않다라는 점. 하지만 약세장보다는 강세장에서 좀 더 공격적인 투자 가능하지 않겠나 하는 이런 전략을 구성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증시 징크스가 사람마다 다 다르죠. 사람마다 다 다르다. 그래서 그에 따른 징크스 대비도 잘하자. 그리고 경기 방어주와 경기 민감주 비교 분석까지 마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점들 우리가 오늘 공부했던 것들 잘 기억해 보시고, 특히 증시 징크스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보편적인 것들만, 시장 전체적인 보편적인 것들만 말씀드렸는데, 내 징크스가 있다 라고 한다면은 그 징크스를 타파하고 긍정적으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 모색이 필요하겠습니다.